노트북 하나로 게임도 작업도 오래 쓰는 안정성까지 모두 만족시키기란 쉽지 않습니다. 겉으로만 화려한 스펙은 많지만 막상 사용해보면 발열, 소음, 성능 저하로 실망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해진 질문 하나. 지금 사서 몇 년은 믿고 쓸 수 있는 노트북인가? 레노버 이천이십오 리전 오십오 에이에이치피 십은 이 질문에 정면으로 답하는 모델입니다. 라이젠 칠 라이젠 이백 시리즈 지포스 RTX 오천육십, 숫자가 아니라 체감 성능으로 차이를 보여주는 노트북, 지금부터 차분히 살펴보겠습니다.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이나 댓글을 참고하세요. 지금부터 레노버 이천이십오 리전 오 십오 에이에이치피 십 모델에 대해 차분하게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가장 많이 고민하는 포인트는 성능, 발열, 그리고 가격입니다. 특히 게임도 하고 작업도 하고 오래 써야 하는 분들이라면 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런 분들을 위한 노트북 레노버 이천이십오 리전 오 십오 에이에이치피 십입니다. 먼저 이 노트북의 핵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에는 AMD 라이젠 칠 라이젠 이백 시리즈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라이젠 이백 시리즈는 멀티코어 성능과 전력 효율이 크게 개선된 세대입니다. 게임은 물론이고 영상 편집, 삼디 작업, 코딩, 멀티태스킹까지 동시에 처리해도 버벅임 없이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켜두는 환경에서 체감 성능 차이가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오천육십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RTX 오천육십은 최신 아키텍처 기반으로 이전 세대 대비 전력 효율과 그래픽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풀 에이치디는 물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대부분의 게임을 높은 옵션으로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디엘에스에스와 ray tracing을 활용하면 그래픽 품질과 프레임을 균형 있게 유지할 수 있어 최신 게임 환경에도 충분히 대응합니다. 디스플레이도 리전 시리즈답게 탄탄합니다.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에 고주사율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게임 플레이 시 화면 전환이 매우 부드럽습니다. FPS 게임이나 액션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마우스 움직임과 화면 반응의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색감 또한 과하지 않고 작업용으로도 무난해 게임과 작업을 모두 고려한 균형 잡힌 디스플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발열 관리도 이 노트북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레노버 리전 오 시리즈는 냉각 설계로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듀얼 팬과 개선된 통풍 구조 덕분에 고사양 작업이나 장시간 게임 플레이 시에도 성능 저하가 비교적 적은 편입니다. 키보드 표면 온도도 적절하게 관리되어 실사용 시 불편함이 크지 않습니다. 키보드는 게이밍과 타이핑을 모두 고려한 설계입니다. keystroke가 적당하고 반발력이 좋아 장시간 타이핑에도 손이 덜 피로합니다. 게임 중에도 입력이 정확하게 전달되어 컨트롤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또한 레노버 특유의 안정적인 키 배열 덕분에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금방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포트 구성도 실사용에 충분합니다. 유에스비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그리고 확장성을 고려한 구성으로 외부 모니터 연결이나 주변기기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노트북 하나로 데스크톱에 가까운 작업 환경을 구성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은 과하지 않은 게이밍 노트북 스타일입니다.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리전 특유의 단단한 인상이 살아있어 집에서는 물론 카페나 사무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와 두께는 고성능 노트북 기준으로 납득 가능한 수준이며 휴대성과 성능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은 느낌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오 리전 오 십오 에이에이치피 십은 라이젠 칠 라이젠 이백 시리즈와 지포스 RTX 오천육십을 기반으로 게임, 작업, 멀티태스킹까지 두루 만족시키는 고성능 노트북입니다. 과도한 튜닝 없이 성능, 발열, 안정성에 집중한 구성으로 오래 써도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사양 게임을 즐기면서도 작업용 노트북으로 함께 사용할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모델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레노버 이천이십오 리전 오 십오 에이에이치피 십은 단순히 스펙이 좋은 노트북이 아닙니다. 라이젠 칠 라이젠 이백 시리즈와 지포스 RTX 오천육십의 조합은 게임 성능과 작업 성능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안정적으로 끌어올린 구성입니다. 고사양 게임을 실행하면서도 백그라운드에서 작업을 병행할 수 있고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 중에도 성능 저하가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기에 리전 시리즈 특유의 냉각 설계는 장시간 사용 시에도 체감 안정성을 확실히 지켜줍니다. 발열이 곧 성능 저하로 이어지는 게이밍 노트북의 단점을 현실적으로 잘 보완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과한 게이밍 감성을 줄이고 실사용에 집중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집에서는 게임용으로, 외부에서는 작업용으로 사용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외형은 활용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키보드, 포트 구성, 디스플레이까지 전반적으로 불편한 부분이 잘 떠오르지 않는 균형형 노트북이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 제품은 무조건 최고 사양을 찾는 분보다는 한 대로 여러 용도를 해결하고 싶은 분, 데스크톱 대신 메인 노트북을 찾는 분, 몇 년은 교체 없이 안정적으로 쓰고 싶은 분, 게임과 작업을 모두 포기하고 싶지 않은 분 께 특히 잘 어울립니다. 지금 시점에서 성능, 안정성, 실사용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을 때 레노버 이천이십오 리전 오십오 에이에이치피 십은 고사양 노트북의 기준선에 가장 가깝게 위치한 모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말보다 실제 사용에서 체감되는 완성도를 중요하게 보신다면 이 노트북은 충분히 선택할 이유가 있는 제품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더보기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